올여름 혼자 어때?
둘이 어때?
여러분, TV에서 이 CM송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죠? 윤종신, 미주, 장기하, 노홍철, 장윤주 등이 나와서 여행 갈 땐 여기 어때를 외칩니다. 바로 숙박앱 여기 어때입니다.
전국 야놀자해.
이 광고는 고 송해 선생님의 뒤를 이어 강호동이 출연하기로 한 야놀자 CF입니다. 강호동은 수익금 전액을 방송코미디언협회에 기부해 송해 선생님에 대한 존경심을 표현하면서 더욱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숙명의 라이벌 숙박앱 여기어때와 야놀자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국내 숙박앱의 시조는 야놀자입니다. 이수진 현 야놀자 대표는 흙수저 성공 사례로 유명한데요. 농사를 지으시는 조부모님 손에 자라면서 어려운 학창시절을 보냈다고 합니다. 성인이 되어서는 여러 일들을 하다가 모텔 청소일부터 지배인까지 4년 동안 일한 경험으로 2007년 야놀자란 이름의 사이트를 오픈했고 2011년에 야놀자 앱을 출시했습니다. 이때 숙명의 라이벌이 나타납니다. 바로 여기어때입니다. 여기어때 창업주인 신명섭 대표 역시 흙수저 성공 신화로 유명해졌습니다. 웹하드 업체 운영으로 시작해서 지상파 방송 프로그램 동산업을 하다가 2015년 여기어때를 창업했습니다. 창업 2년 만에 야놀자를 넘어 숙박앱 1위에 오릅니다. 그러나 2017년에 99만 건의 개인정보가 해킹당하는 사건이 터지는데요. 해킹당한 정보로 고객들에게 협박 문자까지 가면서 여기어때의 신명섭 대표는 2019년 영국계 사모펀드의 지분 50%를 넘기면서 사실상 외국계 회사가 됩니다. 이후 야놀자는 손정의 소프트뱅크 회장이 쿠팡 다음으로 거액을 투자한 업체로 무려 2조 원을 유치받았습니다. 그 후 기업 가치는 10조 원대 데카콘으로 성장해 나스닥 상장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여기어때 역시 올해 1조 2천억 원대의 유니콘 회사로 성장했습니다. 여기어때가 지난해부터 광고 마케팅 강화를 진행하면서 올해 들어 여기어때의 신규 앱 설치 건수가 야놀자를 앞질렀습니다. 이에 두 업체의 경쟁은 이제 시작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야놀자는 종합여행 통합 앱으로 가는 방향성을 메인 화면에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여가 상품의 경우 데이트 추천, 아이와 함께 등 tagging을 구체적으로 해두어 액티비티에서도 유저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 했습니다. 또한 상세 페이지에서도 인원수 및 옵션을 설정할 수 있도록 해서 내가 예약한 숙박 장소 근처에서 다양한 여가 활동도 함께 즐길 수 있도록 해둔 점을 핵심 UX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어때 메인 화면의 UX는 야놀자보다 간결합니다. 특히 상세 페이지에서 선착순 할인, 커플 PC, 게릴라 특가 등 필터 기능과 지하철역으로 찾기 기능은 야놀자와는 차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야놀자는 국내 숙소에서 모텔, 호텔, 펜션, 리조트 등 숙박 형태별 검색이 가능하며 지역별 숙소 검색이 가능합니다. 또한 O2O 위치 기반 숙박 앱의 가장 유용한 기능으로 내 주변 찾기 기능이 있어서 거리와 평점을 비교 후 바로 예약할 수 있습니다. 여기 어때는 야놀자와 같이 프리미엄 서비스를 제공하며 내 주변 찾기 기능은 필터 기능이 있어서 추천순, 거리순, 평점, 높은 순, 금액별 list up이 가능한 점이 편리합니다. 야놀자는 모든 숙소와 레저 상품 예약 시 쿠폰과 중복 사용이 가능한 포인트가 적립됩니다. 믿고 쓰는 후기를 통해 실제 이용자들만 후기를 작성할 수 있으며 작성 후 포인트 추가 적립이 가능하고 쉽게 모여지는 적립금으로 숙박을 할 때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선착순 할인으로 일찍 숙박을 예약하면 할인된 가격보다 더 저렴한 이용이 가능합니다. 여기 어때는 선착순 가격 할인 서비스로 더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동일 숙소를 1개월 내 재방문 시 페이윅을 제외한 모든 객실에서 쿠폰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 VIP 엘리트 등급이 되면 10% 추가 할인을 받을 수 있어 할인 혜택이 보다 다양하고 비싼 숙소도 훨씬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야놀자의 프리미엄 호텔에선 국내 4에서 5성급의 고급 호텔을 예약할 수 있습니다. 한국관광공사와 같은 전문기관에서 인증받은 호텔들을 최대 90% 할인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는데요. 그뿐 아니라 호텔에서 제공하는 이색 레저를 대폭 할인된 패키지 가격으로 제공해줍니다. 사용자는 이 기능을 통해 1박은 물론 호텔에서 제공하는 조식, 루프탑 이용 등 다양한 서비스를 가성비 있게 체험할 수 있습니다. 여기 어때는 야놀자만큼 다양하진 않지만 프리미엄 호텔 기능과 비슷한 테마로 블랙 서비스가 있습니다. 지역을 나누어 럭셔리한 호캉스를 즐길 수 있는 풀빌라 펜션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기능입니다. 전문 숙소 큐레이터가 블랙 숙소를 경험하고 상세히 리뷰해주는 에디터 노트가 사용자들이 이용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할인과 할인 쿠폰, 결제 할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야놀자는 항공권, 렌터카, KTX, 고속버스 등 교통이용권들도 예약이 가능합니다. 항공권의 경우 카약이 보유하고 있는 전 세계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검색 결과를 제공하기 때문에 보다 신속하고 정확하게 항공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레저, 티켓 서비스를 확대하고 야놀자 라이브 방송을 시작하는 등 슈퍼앱으로 변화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여기 어때는 소규모 그룹의 파티룸, 촬영 스튜디오, 연습실, 스터디룸, 공유 주방을 대여할 수 있는 공간 대여 서비스, 항공권 예약 서비스, 렌터카 실시간 가격 비교 서비스와 해외 항공, 해외 숙소를 추가하면서 종합여행 플랫폼으로 진화를 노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두 앱을 비교해봤는데요. 두 앱의 기능 및 UX, UI 모두 비슷한 점이 많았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여름휴가는 어디에서 예약하는 게 좋을까요? 같은 숙소라도 가격 차이가 있고 한 앱에서는 매진인데 다른 앱에서는 방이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는 앱별로 공급되는 룸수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두 앱을 동시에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확인하셔야 하는 것은 시즌 이벤트입니다. 여기 어때는 숙소, 렌터카, 레저, 맛집 등에 적용할 수 있는 전국민 100만원 쿠폰팩을 준비했습니다. 6월부터 8월까지 사용할 수 있고 숙소의 경우 8만원 이상 결제 시 5천원부터 할인 적용이 됩니다. 긴 여행을 준비하는 사람들이라면 여기어때에서 제공하는 연박 중복 쿠폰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여기 어때송 커버 영상을 업로드한 사람들을 추첨해 20명에게 50만원치 여름휴가 숙박권도 제공합니다. 야놀자는 성수기 프로모션 올여름 여행도 야놀자해를 진행합니다. 신규 프로모션은 야놀자 하나로 올여름 놀 준비 끝이라는 메시지에 맞춰 올인원 혜택을 마련했습니다. 국내 숙소 예약 시 적용할 수 있는 쿠폰팩을 제공하며 쿠폰은 이달 내에만 다운로드 할 수 있습니다. 인기 테마파크 상품 구매 시 사용할 수 있는 쿠폰도 제공해 가족 단위 여행객들에게 이용하기 좋습니다. 투이톡 구독자분들도 여기어때와 야놀자의 여름 이벤트 챙겨보시고 즐거운 여름휴가 보내시길 바랍니다.